오늘은 여호수아서 15장 13절부터 19절까지의 말씀을 본문으로 아 헤브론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헤브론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말씀 증거합니다. 헤브론 땅은요, 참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의미로운 땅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에게도 헤브론 땅은 의미가 있었어요. 창세기 13장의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십니다. 수다한 먼지처럼 수다한 민족을 너를 통해서 이 땅 가운데 줄 거야 라고 자손을 약속하시지요. 그리고 그 가나안 땅마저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시는 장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브라함이 어디로 가느냐? 마므레 상수리 나무 아래로 가요. 거기서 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그 장소가 바로 헤브론입니다. 마므레 상수리 나무 아래에서 하나님과 그리고 하나님의 믿음의 자녀였던 아브라함이 만났던 장소, 그리하여서 하나님의 꿈, 하나님의 계획을 아브라함에게 주었던 장소, 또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던 장소, 약속의 땅, 언약의 땅, 은혜의 땅, 그곳이 바로 헤브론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뿐만 아닙니다. 이제 아브라함과 또 그의 부인인 사라가 죽자 막벨라 굴이라는 거 들어보셨습니까? 막벨라 굴을 사서 거기에 장사가 되지요. 그래서 아브라함과 사라만 거기에 장사되는 것이 아니라 그의 아들 이삭과 리브가도 거기에 묻히고요. 야곱과 레아도 막벨라 굴에 묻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에게는요, 가나안 땅이라는 약속의 땅을 주셨고 그 증거로 자신의 삶의 최후에 묻혀서 그 땅 가운데 묻혀서 그렇게 하나님의 언약의 상징이 된 곳, 그곳이 바로 헤브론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어떻게 기록되어 있습니까? 그 헤브론이라는 그 땅의 지명이 기럇 아르바로 변형되어 있어요. 기럇 아르바라고 하는 말은, 기럇이라는 뜻은 마을, 성읍이라는 뜻이에요. 아르바는 사람의 이름입니다. 아낙자손의 아버지, 아낙자손의 조상 아르바라고 하는 사람이 살았던 곳이다 라고 해서 기럇 아르바라고 했던 것이지요. 그래서 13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신 대로 여호수아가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을 유다 자손 중에서 분깃으로 여분네의 아들 갈렙에게 주었으니 아르바는 아낙의 아버지였더라 라고 말하는 것이지요. 은혜의 땅, 언약의 땅, 하나님과 아브라함이 만났고 그 언약의 상징으로 아브라함은 자신이 죽자, 자신의 처가 죽자 거기에 묻혀서 언약의 상징이 되었던 헤브론 땅이 어느새 아낙 자손의 땅이 되어버리고 말았다. 뿐만 아닙니다. 이제 가데스 바네아라고 하는 곳에서 12명의 정탐꾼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그 땅에서 결국은 10명의 사람들이 부정적인 보고를 하여 하나님 앞에 어떻게 보면 심판을 받게 되어지고 40년 동안 모든 이스라엘 백성 출애굽 1세대들이 광야 땅에서 진멸당하지 않습니까? 뿐만 아니라 나중에 말씀해 보게 되니까 이제 갈렙이라고 하는 믿음의 사람이 그 땅을 약속으로 받았지만 45년 만에 그 땅을 취할 수 있도록 진격하게 되어, 그러니까 45년 동안 그 땅은 아픔의 땅이었다. 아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라볼 때에도 또 하나님이 바라볼 때에도 치욕의 장소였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살아계신 하나님이 그들을 인도하였는데 살아계신 하나님이 큰 기적과 이사로 그들 앞장서서 그들을 인도하였는데 그들이 하나님보다 아낙자손의 모습에 더 주눅이 들고 두려워하여 결국 하나님 명령을 따르지 못하였던 치욕의 장소, 그곳이 바로 헤브론이 되고 말았고, 헤브론, 친구, 연합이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하나님과 온전히 아브라함과 친구가 되었던 장소, 하나님의 마음과 또 하나님의 믿음의 사람이었던 아브라함의 마음이 온전히 연합되었던 장소 헤브론은 기럇 아르바라고 하는 아낙 자손의 아버지인 아르바의 이름이 붙고 말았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 치욕의 장소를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아들, 믿음의 사람 갈렙의 믿음을 통해 회복해 나가시는 것입니다. 신명기 1장 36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오직 여분네의 아들 갈렙은 온전히 여호와께 순종하였은즉 그는 그것을 볼 것이요 그가 밟은 땅을 내가 그와 그의 자손에게 주리라 하시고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지요. 다른 10명의 사람들은 부정적인 보고를 하고 믿음 없는 길을 선택하였지만 갈렙은 그렇지 아니하였다. 오직 여분네 아들 갈렙은 온전히 여호와께 순종하였기 때문에 그는 그것을 볼 것이요, 바로 약속의 땅 가나안을 다시 보게 될 것이고 그가 밟는 땅을 내가 그와 그의 자손에게 주리라 라고 약속하신 것이죠.
이 약속을 근거로 갈렙은 85세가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나는 아직 출입할 수 있고요, 아직 전쟁할 수 있습니다. 그날에 나에게 약속하신 그 산지를 나에게 주시옵소서라고 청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갈렙의 마음속에 45년 동안 살아있었고 그 치욕을 갚기 위해 45년 동안 갈렙은 칼을 갈았을 것입니다. 그래, 우리 백성들이, 민족들이 믿음 없어서 결국 40년 동안 광야에서 죽는 모습을 내가 똑똑히 보았어. 이 치욕을 내가 씻으리라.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 땅을 취하리라 라고 45년 동안 그는 칼을 갈았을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그 땅을 그에게 주신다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갈렙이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었던 믿음의 근거는 무엇이었습니까? 신명기 1장 29절부터 31절까지 한번 같이 읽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그들을 무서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모든 일을 행하신 것 같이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울 것이며, 내가 넘겨주시죠. 광야에서도 너희가 당하였거니와 사람이 자기의 아들을 아는 것 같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하나. 아멘. 하나님께서 이렇게 인도하셨기 때문에 사실 10명의 정탐꾼들의 보고가 잘못된 것이죠. 아무리 생각해 보아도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셨는데 어떻게 부정적인 보고를 할 수 있었을까라고 의아해할 수밖에 없어요. 오히려 갈렙의 보고, 여호수아의 보고가 훨씬 더 타당한 보고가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늘 이스라엘 백성보다 앞서 행하셨다라고 말씀하셔요. 그렇죠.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항상 앞서 행하셨어요. 그래서 심지어 장막 칠 곳을 미리 예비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섬세하게 돌보시고 모든 길에 앞장서서 인도하셨던 선한 목자가 되신 하나님의 돌보심이 있었는데 도대체 어떻게 그 하나님을 믿지 않았을까 의아해 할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두 번째는 항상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해서 싸우셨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싸웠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싸우셨다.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니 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여호와의 전쟁이었습니다. 출애굽한 이후에 가나안 정복 전쟁뿐만 아니라 출애굽한 이후의 모든 전쟁은 여호와의 전쟁이었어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직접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싸우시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부정적인 보고를 할 수 있었을까요? 갈렙과 여호수아가 훨씬 타당해 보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마지막에 보니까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냥 이끌어온 것이 아니라 보호하시고 그리고 모든 위협에서 지켜주시고 그리고 엄마가 아이를 품에 안는 것처럼 그들을 꼭 안으셔서 모든 광야에서 그들의 보호자가 되셨다라는 사실을 이야기해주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갈렙의 믿음의 근거는 이러한 하나님께 있었던 것이지요. 갈렙이 특별한 믿음이 있었던 것이 아니고 또 여호수아가 특별한 믿음이 있었던 것이 아니고 어떻게 이런 하나님을 믿지 않을 수 있단 말인가라는 의문이 들 만큼 신명기서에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신실하시게 진실하시게 이스라엘을 대우하셨고 그들을 돌보셨음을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1장 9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은 미쁘시고 의로우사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지요. 오직 하나님은 믿을만하고 의로운 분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제가 이 말을 이제 하면서 저 자신도 한번 돌아봤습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구원하시고 또 주의 종으로 부르신 이후에 제가 항상 <laughs> 2000년도 6월 29일 날 침례를 받고 지금까지 인도하시는 과정 속에 한 번도 이렇게 나보다 앞서 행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신 걸 저 경험한 적이 없어요. 항상 저보다 앞서 행하시는 하나님, 여호와 이레의 축복, 주님께서 미리 예비하시는 은혜가 있었고 또 돌보시는 은혜가 있었고 어렵고 힘들 때마다 내가 힘이 없을 때, 내가 능력이 없을 때 나를 대신해서 싸워주시는 내 편이 되시는 하나님을 나는 경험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시시때때로 10명의 정탐꾼 같은 모습이 저에게도 있었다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믿음이 연약해져서 두렵고 떨림으로 세상을 살며 그 크신 하나님이 보이지 않고 이 땅 가운데 내가 만난 금전적인 어려움, 세상의 여건, 관계적인 꼬임, 그 모든 것들로 인해서 낙담할 때가 있었다라고 고백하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여기서 우리가 갈렙의 믿음을 다시 한번 돌이키면서 우리가 맞이할 2026년도에는 새로운 마음으로, 새로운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야 되겠다라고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옳다, 네 믿음이 참 귀하구나. 내가 너를 통해서 지옥의 땅에서 그 모든 수치를 씻어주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승리 여호와 니시의 깃발을 그 헤브론 땅에 꽂아서 다시 언약의 땅, 하나님과 그의 백성이 친구가 되는 그 땅, 하나님과 그의 백성이 연합한 그 땅을 너에게 주겠다 라고 약속하신 믿음이 어떤 믿음인지 돌아보고 우리가 그 마음에 합하여지길 원합니다. 첫 번째 우리가 본받아야 될 갈렙의 믿음은요, 성실한 마음입니다. 성실한 마음. 여호수아서 14장 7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내 나이 40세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를 보내어 이 땅을 정탐하게 하였으므로 내가 성실한 마음으로 그에게 보고하였고 라고 말해요. 성실한 마음으로 보고하였다. 영어로는 as it was in my heart 라는 단어를 썼어요. 그 뜻은 뭐냐면 내 마음 안에 있는 그대로 보고하였다. 꾸밈 없이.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의 눈치를 보지 않고 사람의 인기도 연연하지 않고 나는 내 마음에 있는 그대로 하나님 앞에 또 백성 앞에 선포하였다라고 하는 것이지. 그것이 성실한 마음이에요. 성실하게 하나님께만 고정된 마음입니다. 사람에게 마음을 뺏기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만 우리의 영적인 시선이 고정되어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성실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갈라디아서 1장 10절의 말씀 한번 같이 읽습니다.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라고 말하는 것이지요. 그리스도의 종이 되기 위해, 성실한 그리스도의 일꾼이 되기 위해 가장 중요한 덕목은 사람에게 마음을 뺏기지 않고 인기에 연연하지 않고 오직 내 마음에 있는 그대로, 하나님이 주신 마음 그대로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성실한 마음, 하나님께 온전히 고정된 마음인 것입니다. 이 갈렙의 마음을 우리가 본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자, 두 번째는 충성된 마음입니다. 여호수아서 14장 8절 같이 읽습니다. 나와 함께 올라갔던 내 형제들은 백성의 간담을 높게 하였으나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으므로. 이 충성이란 단어는 영어로 fully 혹은 totally라는 단어를 썼어요. 모든 마음, 순도 높은 순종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마음을 드리되 조금 드리고 나머지는 내 멋대로 쓰는 것이 아니라 100% 그냥 드리면 다 드리는 거예요. 그냥 온전하게 다 쏟아 드리는 거예요. 그냥 조금 조금 드리고 아끼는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께 그냥 다 올인하는 마음인 것이에요. 그게 바로 충성된 마음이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하나님을 온 마음으로 따르는 것이 바로 충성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4장 2절의 말씀 같이 읽습니다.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아멘. 구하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지요. 우리는 연약하여 온 마음을 하나님에 드리기에 조금 아까워요. 항상 뭔가 조금 남겨놔야 돼. 그래야 내가 이 땅 가운데 죽지 않고 살아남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두려운 마음이 우리 마음속에 있는데 아닙니다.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다 드려도 하나님은 훨씬 더 풍성한 은혜로 훨씬 더 넘치는 사랑으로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인 것이지요. 2026년도 제가 이제 담임 목사가 되어서 사역을 맡겨드릴 때에도 걱정하지 마십시오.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이 충성이라고 했기 때문에 충성을 구하면 하나님께서 채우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온 마음을 드렸을 때에 기쁨으로 받으시고 하나님의 것으로 채우는 역사가 있는 줄 믿습니다. 순도 높은 순종의 마음, 그 충성, 그것이 바로 우리가 닮아야 할 갈렙의 마음이었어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온전한 마음입니다. 여호수아서 14장 14절 같이 읽습니다. 헤브론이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의 기업이 되어 오늘까지 이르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쫓았음이라. 아멘. 여기서 온전히 쫓았다라고 하는 것은 온전이란 단어 자체가 가득 차다, 충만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런데 가득 차고 충만한 것이 우리 입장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입장에서 있는 것이에요. 무슨 말이냐? 하나님을 만족시키는 마음, 하나님을 만족시키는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이, 갈렙이 하나님의 마음을 흡족하게 하였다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갈렙을 볼 때 아, 갈렙이 내 마음을 시원하게 해주는구나 라고 그의 인생을 바라보며 하나님이 만족하셨다라는 것이, 온전히 쫓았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순종을 쏟아붓고 순종을 쏟아붓고 또 순종을 쏟아붓는 그 갈렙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의 마음이 기쁘고 흡족하셨다. 하나님께서 만족하실 정도로 그의 인생의 순종이 하나님 앞에 관제처럼 쏟아 부어진 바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지.
우리 한 번 사는 인생 이렇게 갈렙처럼 멋지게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또 순종하고 또 순종하고 또 순종하여 하나님께서 우리를 볼 때, 아, 내가 너 때문에 참 기쁘구나, 네가 나를 만족하게 한다 라고 하나님의 마음을 채우는 사람, 그가 바로 갈렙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마태복음 5장 48절 한번 같이 읽습니다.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라고 말씀하시는데, 하나님은요 늘 부으시고 부으시고 또 부어주시는 분 아니십니까? 넘치도록 부어주시는 분이세요. 우리가 항상 하나님께 간구할 때마다 우리가 부족함 없이 넘치도록 채워주시는 분이 주님이신데 우리는 하나님께 너무 아끼고 있다라는 것이, 우리도 하나님 앞에 넘치도록 순종으로 부어드리고 또 부어드리고 부어드려서 하나님께서는 늘 내 잔이 넘치나이다 고백할 만큼 원수의 목전에서도 상을 베풀어 주셨고 늘 우리의 그 모든 연약함 가운데 부족함 가운데서도 주님의 것으로 채웠는데, 나도 2026년도에는 갈렙처럼 하나님의 마음을 채워드리고 또 채워드리고 채워드리고 주님의 마음을 기쁨으로 내 사랑으로 내 열정으로 채워드리는 그런 믿음의 갈렙과도 같은 그러한 마음의 제사를 하나님 앞에 드리길 원합니다 라고 그렇게 순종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축복합니다. 아멘.